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래간만에 집밥 먹방, 누드 불고기 백반과 된장찌개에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직접 요리했고요. 여러분들, 아이고 더워 죽겠네. 여름이라 불 앞에 있으니까 아주 더워 죽겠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이 좀 이래갖고 약간 아침 같은 느낌이 나나봐. 그리고 주스도 아침에 사과 주스잖아요. 네, 아침에 사과 주스. 아, 된장찌개 반사판인가요? 네. 아이고. 자, 여러분 식사합시다. 섬나무 아래님 하나 감사드립니다. 아우, 찌개는 진짜, 아우, 된장찌개랑 김치찌개는 진짜 여러분 하루 세 끼를 내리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질리지 않아. 아우, 야. 네, 문 닫아놨어요, 상판님. 아하, 좋다. 알겠어, 까불아. 고마워. 유미 아빠님 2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드디어 고기를, 누드제육을 한번 싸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쌈장을 살짝 얼려서 여기다가 오이지를 또 살포시 올린 다음에 누드제육을. 아! 우리 땅콩이가 선물해준 고추. 고추 맛있네. 루루 형님 어서오세요. 네? 깻잎을. 우리 어머니표 감자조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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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인다. 현미밥이야, 까불아. 네, 노래방송은 안 해요. 아, 요리요? 뭐, 집에서 내가 밥 해먹는 정도니까. 에센스님께서 방자님 고기를 깻잎에 싸서 한번 먹어보라고. 알겠습니다. 아, 또 읽을만한 채팅이 드디어 올라왔네. 아니, 채팅들이 아주 좀 과간이요, 진짜로. 읽을 게 없어. 깻잎에다가 고기를 한 점 요렇게. 맛있어. 자격증 없어요. 자, 이번에 또 배추에, 이번엔 밥과 함께 쌈장을 아주 살짝만 올려주시고, 고기를 올려주시고, 밥을 올려주신 다음에 된장찌개에 들어있는 두부를 국물을 살짝 얹은 다음에 두부를 하나 싹 올려서 여러분들 먼저 한 입, 한 입 먼저 올리고요. 네, 맛있게 드시고요. 아!
된장 2스푼이요. 2스푼에 고추장 반 큰술. 다니님 감사합니다. 아드님께서 나도 모르게 추천 눌렀네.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 추천은 푸우를 힘나게 합니다. 안 넣었어요. 다진 마늘 안 넣었습니다. 저는 김치찌개, 된장찌개 저는 다진 마늘 안 넣어요. 고기를 여러분 이렇게 먹는 게 끝내주네. 고기 넣고 오이지를 살짝 넣은 다음에 쌈장을 아주 조금만 찍어. 그 다음에 요 위에 요게 예술이야. 된장찌개 국물을 밥 위에 살짝 뿌리고 두부를 위에다가 이렇게. 여러분 요게 오지네. 어? 여러분 요게 진짜 맛있어. <laughs> 아, 이거 어떡하면 좋지? 기가 막히는구만. 누드제육 백반이요. 누드제육 백반을 얘기하는 겁니다. 소고기 다시다 안 넣었어요. 저는 된장이랑 고추장만으로 간을 냈고요. 육수를 사용했습니다. 버퍼 있어요? 버퍼 있는 분들 나갔다가 한번 들어오세요. 와. 네, 굴소스랑 국간장, 간장으로 간했어요. 요거 전부 다 어머니 반찬이에요. 오이지, 감자볶음, 그 다음에 요거는 깻잎.
제가 원래 좀 좋아해요, 굴소스를. 네, 반찬 가지고 오셨었어요. 한매령님께서, 아니, 오늘 한매령님께서 갑작스럽게 100개를 올려주십니다. 한매령님 100점 지원 감사드립니다. <laughs> 매령님 고마워요. 안매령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레비안 콩님 감사드립니다. 깜트라 내가 얘기했잖아. 다른 애들이 뭐라고 하든 간에 그런 말은 대답해주지 마 그냥. 누드불백 쳐봤는데 19 이상 못 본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누드가 안 써지더라고 아프리카가. 누드가 안 써져요. 조명을 다 꺼서 그래. 혜웅님께서 오이지조차 맛있게 보여요. 오이지가 반찬 중에 제일 맛있어요. 오이지조차가 아니라 오이지가 반찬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요거를 고기를 한 숟갈 넣고 오이지랑 같이 싹싹 비벼갖고, 요것도 알지 또 마지막 남은 밥에다가, 응? 두부를 또 이렇게 한 3개를 넣어갖고 같이 부드러움을 또 해줘야 되니까, 부드럽게 해줘야 되니까 두부를 이렇게 또 싹싹. 네, 반사판 주문할 건데 지금 마땅한 게 없어갖고 지금 만들까 생각 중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진짜, 여러분 진짜 미안해요. 예? 여러분 진짜 미안해. 너무 맛있다. 야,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너도 이런 맛이 나지? 야, 비비니까 개 맛있어.
아, 오이지랑 이게 두부를 조금 많이 넣자. 두부를 4개. 간도 딱 맞고. <laughs> 미안해. 미안해. 한 입 못 주겠어. 미안해. 이것만큼 한 입 못 주겠어, 여러분. 한 입 줄게. 알았어. 자, 아. 야, 토끼야. 토끼야. 냠냠. 토끼 냠냠. 토끼야, 맛있게 먹자. 까꿍까꿍. 네. 한 입 먹어. 오또셔님 하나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아, 진짜 개꿀맛이다. 아. 네, 해피님 직접 요리했습니다. 칠칠맞게 흘리고 먹냐, 푸우야. 응? 야, 마지막에 죽인다. 어? 오늘의 음료는 아침에 사과, 저녁엔 먹으면 큰일 나는 아침에 사과. 얼음동동. 네. 아! 아! 4분의 5분의 6분의 7분의 8분의 4. 아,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녹화는 여기까지.